자, 이제 항등식을 할 거야. 자, 항등식에서는 어, 물론 가장 중요한 체계 뭐 이것저것 있지만 가장 중요한 체계는 뭐냐면 요 틀을 너네가 기억하고 활용을 하는 거야. 여기는 이 틀. 어떠한 틀에서 등식이 나오고 등식에서 항등식과 방정식이 갈리는 파트. 자, 그러면 일단 한번 글을 한번 같이 읽어보자. 항등식과 방정식이래. 맞지? 요 두 파트. 자, 항등식이라고 하는 건, 자, 같이 글을 해보자. 문자를 포함한 등식에서, 아, 등식에서 보나 보다. 문자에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래. 맞지? 자, 그리고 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문자를 포함한 등식에서, 요까지는 위에랑 같네. 맞지? 문자에 특정한 값을 대입하였을 때만 성립하는, 맞지? 성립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어디가 달라? 여기가 다르지. 그렇지? 위에 항등식은 어떠한 값을 대입하여도 라는 얘기가 나오고 방정식은 특정한 값을 대입하였을 때가 나오지. 자, 같이 한번 볼게. 자, 우리가 지금 배우는 등식이라는 파트야. 등식이라는 파트는 크게 뭐가 되냐면 항등식, 아유, 방정식부터 적을까? 방정식, 방정식이랑 항등식 두 파트가 있어. 그치? 자, 그러면 일단 고전에 우리가 앞에 등식이라는 게 뭔지부터 생각을 해보자. 이 등식이라는 게 뭘까? 등식이잖아. 등식이란 건 뭐? 애초에 등이냐 뭐냐면 등호야. 등호를 사용, 사용한 식이가, 식이야. 그래서 등식이라는 게 등호를 사용한 식. 됐어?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뭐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앞에서도 방금 얘기했지만 얘 포인트가 뭐냐면 등호를 사용한 식에서 특정한, 특정한 x에 관해서만, 관해서만 성립하는 식이 방정식이었다면 지금 배우는 이제 항등식이라고 하는 건 특정한 x가 아니라 뭐 임의의, 임의의 모든, 모든 x에 관해서만 성립한다고. 됐어? 자, 이렇게 한글로 적어놓으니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잖아. 자, 예를 한번 볼게. 자, 일단 우선 방정식의 예를 보자. 방정식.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삼이야. 자, 여기다가 x는 일, x는 이, x는 삼을 넣어볼게. 자, x는 일을 넣으면 왼쪽 식을 계산하면 이 더하기 일은 삼. 어, 여기 성립을 한다. 맞지? 음, 여기는 성립을 한다. 맞지? 자, x는 이를 넣으면 이는 사 더하기 왼쪽은 오고 왼쪽은 오고 오른쪽은 삼이라서 성립하지 않네. 삼을 넣으면 이, 삼은 육 더하기 칠, 그러니까 칠이라고 하는 거랑 삼이라는 거랑 같지가 않지. 자, 그래서 성립하지 않네. 아, 지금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x가 오직 일일 때만, 맞지? 성립을 하고 이랑 삼일 때는 성립하지 않네. 이렇게 뭐 특정한, 맞지? 특정한 x에 관해서, x에 관해서만 성립하는 식을 우리는 이거를 뭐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됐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이 x를 우리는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가 이 방정식의 목적 자체가 뭐냐면, 얘를 목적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근 또는 해를 찾는 게 목적이야. 찾기. 찾는 게 목적이라고. 됐어? 자, 그러면 일단 이제 항등식의 예를 한번 보자. X. 자, 항등식은 위에 거랑 대비되게 x에 x 플러스 이 하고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라는 식을 한번 줬다고 보자. 자, 왼쪽 식에다가 x는 일, x는 이, x는 삼을 대입을 해볼게. 일을 대입해보면 일 곱하기 삼, 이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사, 삼을 대입하면 삼 곱하기 오. 오른쪽은 일 더하기 이, 왼쪽은 사 더하기 사. 오른쪽 계산해보면 삼, 삼, 삼은 구 더하기 육이네. 자, 왼쪽을 계산해보면 삼이고 팔이고 십오네. 여기도 삼이고 어라? 사 더하기 삼, 팔, 어라? 얘도 십오네. 아, 계산을 해보니까 맞지? 왼쪽에 삼, 팔, 십오 나오고 오른쪽도 뭐 삼, 팔, 십오 나오네. 맞지? 아, 그래서 어떠한 x, 특정한 x가 아니라 이미 어떠한 x, 어떠한 x를 대입하여도, 대입하여도 성립하는 게 맞지? 이 항등식이구나. 자, 근데 봐봐. 지금 내가 했던, 했던 행동은 방정식과 항등식을 비교하기 위해서 x를 직접 이렇게 넣어봤어. 근데 이렇게 매번 넣어서 비교를 해봐야 돼? 항등식, 방정식? 그래서 찾을 수 있어? 아니야. 항등식의 식의 특징이 있어. 자, 항등식의 식의 특징을 한번 잘 봐봐. 우리가 어떠한 x를 대입하여도 왜 성립했는지를 항상, 자, 우리가 이 식이 왜 어떠한 식의 x에 관해서 성립, 어떠한 x를 대입하여도 성립하는지를 항상 생각해보라고. 자, 얘가 왜 어떠한 x를 대입해도 성립해? 식의 특징이 있어. 잘 봐봐. 식의 특징. 보여? 왼쪽 식을 전개하면 오른쪽 식이 되잖아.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왼쪽 식, 오른쪽 식이 기본적으로 같은 식이야. 같은 식. 포인트는. 됐어? 항등식의 포인트는 이거를 기억해야 돼. 애초에 같은 식이야. 같은 식. 포인트가 같은 식이야. 따라서 항등식이라는 건 같은 식이야. 그래, 같은 식이다 보니까 내가 어떠한 x를 대입하여도 성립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방정식에서는 성립하는 x를 찾는 게 목적이었다면 항등식에서는 어떠한 x를 대입하여도 성립하니까 근이나 해가 모든 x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근이나 해를 찾는 게 목적이 아니야. 그럼 이 항등식에서는 목적이 뭘까? 자, 항등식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같이 한번 볼게. 항등식에서는 예를 들어서 방금 했던 x의 x 플러스 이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같기, 그러니까 c에 대해서 이, 이 식이 뭐 항등식, 항등식이 되기 위한, 되기 위한 A하고 B하고 C의 값을 구하시오. 구하시오 라는 이런 문제가 나와. 자, 얘네가 이 식이 항등식이 되기 위한 A, B, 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온다고. 자, 그러면 이걸 하기 전에 뭘 생각해야 하냐면, 자, 봐봐. 여기 x제곱 앞에 있는 A, x 앞에 있는 B, 상수항 C가 있잖아. 그럼 이 A, B, C가 있어. 자, 우리가 A, B, C를 찾는 방법의 이름이 있거든. 자, 봐봐. 일단 우선 A하고 B하고 C의 이름이 뭐야? A, B, C의 이름. x제곱 앞에 있는 수, x 앞에 있는 수, 그리고 상수항, 얘네를 다 합쳐서 혹시 기억나? 뭐였는지? 얘를 계수라고 했어. 계수. 문자 앞에 있는 수라고 했지. 그리고 아직 우리가 A, B, C가 뭔지 모르는 상황이잖아. 그럼 모르는 상황 맞지? 모르는 상황을 상황을 알려고 해. 알려고. 즉 아직 정해지지 않은 A, B, C를 구하려고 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뭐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해서 얘 이름을 미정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A, B, C를 찾는 방법을 미정계수법이라고 얘기를 해. 아이고야, 맞지? 미정계수법. 이러한 A, B, C를 찾는 방법을 미정, 지금 뭐 미정계수법이라고 할 거야. 자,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 밑에, 이건 밑에 보내잖아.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지금 뭐냐면 계수비교법, 계수비교법, 그리고 뭐 수치대입법, 수치대입법이라는 두 가지가 있어. 자, 한번 보자 뭔지. 자, 첫 번째야. 자, 위식이 항등식이 되기 위한 에이비씨 값을 구할 거야. 이 아이디어는, 첫 번째 아이디어는 어디서 왔냐면, 자, 첫 번째 항등식이 아까 뭐라 했어? 항등식. 항등식은 근본적으로 뭐 같은 식이야. 같은 식. 그러면 왼쪽식 오른쪽식 비교를 해보면 되겠네. 같은 식이니까 왼쪽식, 즉 x의 x 플러스 이 맞지? x의 x 플러스 이, x의 x 플러스 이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항등식이 돼야 되는데, 그럼 왼쪽식을 전개를 해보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지. 그럼 얘가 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항등식이 된대. 자, 그러면 우리가 a하고 b하고 c가 뭐겠어? 당연히 요거 앞에 있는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여기 없는 얘랑 얘랑 같아서 따라서 a라고 하는 게 일이 되고 b라고 하는 게 이가 되고 c라고 하는 게 영이 되면 되겠네. 자, 이렇게 왼쪽식 오른쪽식을 비교해서, 맞지? 비교를 해서 구하는데 뭐를 비교를 했어? x제곱은 x제곱끼리, x는 x끼리, 상수항은 상수끼리 비교했지. 뭐를 비교했어? 즉 계수를 비교했어. 그래서 이렇게 비교하는 방법을 우리는 계수 비교법이라고 얘기를 해. 됐어? 자, 근데 이 계수 비교법은 지금처럼 봐봐. 했던 행동이 뭐였냐면 x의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거를 이 식을 뭐 요렇게 전개를 했지. 전개를 해서 우리가 왼쪽식 오른쪽식을 비교했어. 계수 비교법은 주로 전개를 해서 전개를 해서 정리가 된 다음에, 즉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됐지. 정리가 된 다음에 비교를 하는 거야. 비교. 그러니까 혹시나 식 자체에 전개가 이미 되어 있어. 상황이 너네가 전개가 안 되어 있으면 방금처럼 전개를 우선적으로 하고, 전개가 되어 있는 상황이면 식을 깔끔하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해서 그 다음에 각각의 문자 차수를 차수의 같은 것끼리 비교를 해주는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방법이 계수비교법이야. 그리고 방금도 얘기했지만 이 계수비교법은 근본적인 아이디어가 어디서 온다고? 항등식에서 뭐 같은 식이라는 아이디어에서 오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수치대입법을 한번 해보자. 자, 수치대입법은 뭐냐면 우리가 수치대입법 똑같이 x의 자, 두 번째 수치대입법이야. 수치대입. 아이고야, 수치대입은 좀 수치대입법을 해볼 거야. 자, 두 번째 x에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지. 자, 여기서 에이비씨를 찾을 거야. 자, 아이디어는 뭐냐면 이 얘가 항등식이잖아. 이 항등식이라고 하는 게 같은 식이었어. 같은 식인데 왜 같은 식? 아닌가, 같은 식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x에다가 어떠한 어떠한 x라고 하는 거를 대입하여도 대입하여도 성립한다고. 성립하는 식을 우리는 뭐? 성립하는 에, 성립하는 식이 항등식이잖아. 그래서 내가 어떠한 x를 대입하여도 성립하니까 그러한 x를 대입해 봐봐. 봐봐. 자, 그럼 내가 x를 어떠한 거를 대입을 해도 돼. 어떠한 x를 대입해도 되는데 내가 만약에 이 x에다가 뭐 백억을 넣어. 어떠한 x를 대입해도 성립하니까. 또는 뭐 일조를 넣어. 그러려면 너가 너네가 백억의 제곱을 해야 되고 일조의 제곱을 해야 돼. 수가 너무 커버리고 복잡해버리면 계산하기가 귀찮아. 그래서 식이 좀 간단하게 될 수 있는 수를 대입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간단하게 되는 대명사가 뭐냐면 영이야, 영. 영이 제일 간단하게 식을 처리해줘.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을 영으로 만드는 소스를 넣을 거야. 즉 뭐 x는 영과 x는 마이너스 이. 자, 영을 한번 넣어봐봐. 영을 넣어보면은 영 곱하기 이는 영을 넣어보면은 영, 영 사라지지. c가 되지. 그래서 뭐, 아, c라고 하는 게 영으로 바로 나오네. 대입을 해보면. 자, x는 마이너스 이를 넣을 거야. 그러면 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사에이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c가 되지. c. 자, 이러한 상황에서 사에이 요거 계산하면 영이지. 영은 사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되고 어 그러면 에이비 문자가 두 개네. 그럼 수 하나를 더 넣어서 문자 하나를 더 찾으면 되겠지. 문자 하나를 더 찾아보자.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말고 또 하나를 뭐 넣어볼까요? 간단한 거. x는 일 같은 거 하나 넣어보면 되겠지. 일 같은 거 넣어보면은 아이고야. 일 같은 거 넣으면 일 곱하기 삼, 즉 삼이라고 하는 건 뭐? 일 넣어보면은 a 더하기 b 그리고 c는 영이었지. 그래서 이 두 식을 연립하면은 a, b가 나올 거야. 됐어? 자, 수치대입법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뭐 특정한 특정한 x를 x라고 하는 걸 대입을 해서 대입을 해서 우리가 모르는 미정계수 a하고 미정계수 계수라고 하는 거를 구할 거라고. 자, 이때는 수가 이때는 포인트가 뭐냐면 수가 계산이 계산이 맞지? 계산이 간단히 되는 간단히 되는 수를 대입을 할 거라고. 계산이 간단히 되는 수가 뭐냐면 우리가 뭐 우리가 뭐냐면 일 차식, 얘가 뭐 일 차식이 영이 되는 일 차식이 영이 되는 그러한 소스를 대입을 할 거라고. 대입. 됐어? 일 차식이 영이 되는 소스를 대입을 할 거야. 따라서 일 차식이 영이 되는 소스를 각각에 대입을 해보되 혹시나 미지수가 부족해, 뭔가 식이 부족해, 식이 부족해, 부족하다면 여러 개, 뭐 더 다른, 다른 간단한 수를 대입하면 돼. 간단한 수. 그치? 그래서 이 수치 대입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 차식이 영이 되는 소스다 보니까 너네가 어떻게 기억하냐면 일 차식이 보이면은 수치 대입법을 쓰면 돼. 일 차식. 맞지? 일 차식이 보이면 수치 대입법을 쓰되 그 다음에 뭐 저 계수비교법은 전개를 또는 뭐 정리를 하는 상황이면은 계수비, 계수비교법을 쓰면 된다고. 각각에 대해서 얘네를 언제 쓰는지를 알아도, 그리고 각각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나왔는지. 됐어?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방금 쭉 한번 했어. 요 상황은 오른쪽까지 쭉 한번 다 했거든. 계수비교. 자, 책을 다시 한번 각각 읽어보고 끝내자. 자, 항등식의 여러 가지 표현. 아까 항등식이라고 하는 게 애초에 같은 식이기 때문에, 맞지? 같은 식이기 때문에 모두 x에 대한 항등식이다. 왜? 어떠한 x를 대입해도, 맞지? 어떠한 또는 임의의 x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했거든. 같은 식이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 자, 한번 보자. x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 모든 x에 관해서 항상 성립, 임의의 x에 관해서 성립, 어떠한 x에 대하여도 항상 성립. 이게 다 항등식을 표현하는 문자고, 아니, 그리고 이건 다 뭐 근본적으로 같은 식을 의미한다. 자, 기본적으로 항등식의 성질이야. 항등식의 성질, 항등식에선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한대. 왜 성립하는지 한번 보자. ax 플러스 b가 영이면 x에 대한 항등식이면 a하고 b하고는 제로래. 왜냐면 ax 더하기, 확대해서 보자. 더하기 b는 제로라고 하는 건 영이라고 하는 건 근본적으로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이거든. 그래서 a가 영 되고 b가 영 되고, 뭐 기본적으로 지금 적었던 건 기본적으로 뭐 계수 비교, 계수 비교에 의해서 영, a가 영, b가 영이 바로 나왔지. 물론 수치 대입을 써도 돼. a는 영, b는 영 해서 바로 나왔지. 자, 그 다음에 ax 더하기 b, a-x, b-라는 게 x에 대한 항등식이면 a는 a-, b는 b-가 된대. 이것도 뭐 얘랑 얘랑 같고, 그 다음 뭐 얘랑 얘랑 같으면 항등식이 되겠지.
이 번도 똑같아. 이 차식으로 늘린 것밖에 없잖아. 이 차식으로 늘렸어요. 아까 적었던 거 뭐 조금 더 확장한 거지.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게 영 곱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영 곱하기 x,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이니까 얘랑 얘랑 같고, 그 다음 뭐 얘랑 얘랑 같고, 그 다음 또 뭐야? 얘랑 얘랑 같고, 이렇게 이어져서 항등식 a하고 b하고 c는 영이다. 따라서 우리가 항등식일 때는 는 제로로 쓰거나, 그러니까 이 식을 보고 우리가 는 제로로 써서 처리를 하거나 또는 왼쪽식 오른쪽식을 내림차순으로 깔끔하게 두 개를 정리를 해서 비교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그 다음에 설명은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방금 얘기 여기는 대입을 해서 수치 대입으로 처리를 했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옆에 이제 쭉 한번 보면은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미정계수, 아까 얘기했지. 왜 미정계수였어? 아직 항등식에서, 방정식에서는 근 또는 해를 찾는 게 목적이었지만 항, 항등식에서는 근 또는 해를 찾는 게 목적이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얘를 뭐 앞에 있는 x제곱이나 x 앞에 있는 그러한 계수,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찾는 게 목적이었고, 그러한 방법을 우리는 뭐 미정계수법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항상 이름에 이유가 있어. 미정계수법. 자, 항등식에서의 뜻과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등식에서 정해져, 아, 여기 나오지? 정해져 있지 않은 계수를 정하는 방법을 우리는 뭐 미정계수법이라고 한다라고 한대. 자, 그래서 두 가지 방법, 계수비교법이었어. 계수비교법은 항등식의 양변의 동류항의 계수, 동류항의 계수는 서로 같음으로, 맞지? 비교해서 하는 거야. 왼쪽식 오른쪽식이 정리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비교해서 동류항의 계수는 서로 같음으로, 맞지? 이 성질을 이용하여 양변의 동류항의 계수를 비교하여 하는 방법을 미정계수법이라고 아까 얘기했어. 그리고 얘를 언제 쓴다고? 주로 우리는 전개 할 때 쓰고, 전개가 되어 있다면 이를 정리하고 써야 돼. 정리하고 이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우리가 비교를 해야 된다고. 됐어? 자, 그 다음에 수치대입. 수치대입은 항등식의 문자에 어떠한 값을 대입해도, 아까 성립해서 어떠한 x를 대입해도 성립한다고. 그건 왜? 같은 식이거든. 그러면 이러한 포인트에서 나왔던 게 어떠한 값을 대입하니까 어떠한 값을 대입하는 상황, 즉 식을 간단히 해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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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x를 대입한다라고 하는 게 포인트야. 대입하여도 항상 성립하는 방법을 문, 문자에 적당한 수를 대입하여 미정계수를 정하는 방법을 우리는 수치대입법이라고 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x를 간단히 한 x를 대입하는 게 뭐 주로 일 차식일 때 일 차식이 영을 만드는 그런 세트에서 많이 만들었지. 그래서 방금도 얘기했지만 수치 대입은 어떻게 일 차식 일 차식이 보이면 우린 뭐 수치 대입법을 자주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예제는 계수비교법하고 수치대입법에서 각각에 대해서 얘기했지. 계수비교법은 여기서 이거가 주어진 등식 왼쪽 식을 전개하면은 전개해서 왼쪽식 오른쪽식을 비교해서 푼 거고, 수치대입법은 일 차식 여기서 보이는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소스와 뭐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두 가지 소스를 보이면서 얘네를 영으로 만든 x의 값, 즉 x는 이하고 삼을 대입해서 처리하는 방법이라고. 됐어? 끝.